자, 삼십구 페이지에 급수의 활용에서 좌표 문제입니다. 좌표에서는 X좌표, Y좌표 따로따로 봐줘야 됩니다. 같이 동시에 볼 수는 없어요. 피 원, 여기서 피 투, 피 쓰리, 포, 파이브까지 한 다섯 개 정도 구해보고 그 규칙성을 한번 찾아봅시다. 일단 피 원의 좌표는 X좌표는 일, Y좌표는 영입니다. 자, 피 투의 좌표는 이렇게 가는 거죠. 그쵸? X좌표 그대로고 Y좌표는 일의 사분의 삼만큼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피 쓰리는 이제 X좌표가 바뀌는 거죠. 그쵸? 얼만큼? 사분의 삼의 사분의 삼만큼이니까 사분의 삼의 제곱만큼 왼쪽으로 갔습니다. 그럼 일에서 얼마? 사분의 삼의 제곱만큼 왼쪽으로 갔다. 이렇게 되고 Y좌표 그대로입니다. 자, 피 포 네 번째는 X좌표는 그대로고 Y좌표가 이만큼 아래로 내려갔죠. 얼만큼? 사분의 삼의 세제곱만큼. 우리가 움직인 거에 사분의 삼만큼 내려가는 거니까 세제곱만큼 하는 거죠. X좌표는 그대로 있고 Y좌표가 원래 사분의 삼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세제곱만큼 요렇게 내려왔습니다. 이게 Y좌표. 오 번까지 한번 해봅시다. 오 번은 X좌표가 바뀌었습니다. Y좌표는 그대로 있고 얼만큼 바뀌었을까요? 사분의 삼의 네 제곱만큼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그럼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제곱에서 오른쪽으로 사분의 삼의 네 제곱만큼 갔습니다. Y좌표는 그대로 있고요. 요렇게 자, 점점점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X좌표 이제 X좌표끼리만 먼저 요렇게 봅니다. 그러면 요 X좌표가 자꾸 요 변하는 과정보다 요 최종적으로 요걸 한번 봅니다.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한번 보세요. 요게 X좌표입니다. 이걸 합을 여기 있는 것들에 다 합을 구하는 게 아니고, 그쵸? 그 합들 자체가 하나의 좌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요게 이제 무한히 계속 반복 더해지는 요게 그러면 예상이 되죠. 얘는 요거 X좌표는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사분의 삼의 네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여섯 제곱에다가 플러스 사분의 삼의 여덟 제곱 이런 식으로 가겠죠. 그쵸? 이거, 이거, 이게 아니죠.
요 좌표값이 이건데 요거는 그러면 얘들의 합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급수의 합을 얘기해 달라는 얘기죠. 그럼 이거는 급수의 합의 공식에 의해서 일 마이너스 어, 여기서 여기까지 요렇게 그 다음 여기 넘어가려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제곱을 곱해줘야 됩니다. 또 여기서 요거 넘어가려면 그대로 또 요거 그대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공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공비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제곱 자체가 공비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제곱 요렇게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초항은 일입니다. 그래서 정리해주면 이 마이너스가 제곱 안에 들어간 거 아닙니다. 제곱 바깥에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는 거고 일 플러스 십육분의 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일. 그러면 십육분의 이십오분의 일이니까 이십오분의 십육이 되는 겁니다. 자, x의 최종적인 값은 이십오분의 십육이 됩니다. 엑스엔에 이십오분의 십육이 되고 두 번째 갈까요? 두 번째 y좌표 한번 보겠습니다. y좌표. y좌표는 사분의 삼에서 시작해서 사분의 삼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사분의 삼의 네 제곱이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여섯 제곱이고 이렇게 가겠죠. 자, 얘들을 다 더해야 됩니다. 무한히 계속 더, 더해지는 거니까 요걸 더해주면 얘는 초항이 사분의 삼이고 그쵸? 일 마이너스 공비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요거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십육분의 이십오가 되는 거고 얘는 사분의 삼이 된다는 거죠. 약분, 분모끼리 약분해서 사, 그 다음에 이십오분의 십이가 됩니다. 즉 x좌표는 여기 있죠. 십오분, 이십오분의 십육으로 가고 y좌표는 최종적으로 이십오분의 십이로 점점 가까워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분의 십육, 이십오분의 십이가 얘들이 점점점 이렇게 모아져서 이렇게 가면 어, 최종적으로 향하는 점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